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오디오와 홈시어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 대의 리모컨을 사용하게 되죠. 지금 저희 시청실에 있는 기기를 단순 개수로만 세었을 때도 그 수만 30대가 훌쩍 넘고 리모컨이 보다 훨씬 훨씬 더 많습니다. 이렇게 기기가 많으면 영화 한 편을 보고자 할 때 각각 리모컨을 켜줘야 하고 어떨 때에는 리모컨 하나가 보이지 않아 찾느라 애먹게 됩니다. 날씨가 더워져 이미 에어컨을 트는 곳들도 꽤 있죠. 그런데 1년 만에 에어컨을 틀려고 리모컨을 누르면 리모컨 안에 있는 배터리가 녹아서 못 쓰게 되는 경우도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럴 때 요긴한 것이 학습 리모컨이죠. 지난 10여 년간 학습 리모컨의 제왕은 바로 로지텍의 하모니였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2년 전 단종을 선언했죠. 이후 학습 리모컨 시장은 무주공산이라 할 만큼 하모니를 대체할 제품이 없었습니다. 최근 들어 포스트 하모니를 노리는 제품들이 하나둘 출시되기 시작했는데요. 대표적인 제품이 소파 바톤이죠. 로지텍과 유사한 앱 디자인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에 정식 소개되지 못한 단점이 있죠. 그런데 지난 2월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유럽 최대 홈시어터 쇼 ISE 2024에서 눈에 띄는 학습 리모컨 부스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이 기업이 놀랍게도 한국 기업이었습니다. 한국 기업이 만든 학습 리모컨이라니 하피TV가 소개하지 않을 수 없죠. Made in Korea 학습 리모컨 BECSY UC200을 소개합니다. 먼저 2024년 학습 리모컨 시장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학습 리모컨 시장은 사용자가 TV 리모컨을 분실했을 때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소위 만능 리모컨이 저가 시장을 이루고, 중가 이상의 시장은 사용하는 기기수가 많은 오디오, 홈시어터 사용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2위 하이엔드 시장은 홈 오토메이션 브랜드들이 맡고 있죠. 높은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는 크레스트론부터 AMX, 컨트롤4, URC 같은 메이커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엔드 모델들은 집안의 CCTV와 연동되어 밖에서도 집 내부를 확인할 수 있고, 차를 타고 집에 도착했을 때 자동으로 주차장 문이 열리고 집 전체 커튼, 블라인드, 조명까지 모두 컨트롤 가능하며 알렉사, 구글 홈 등 AI를 지원해 음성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들어 홈 IoT와도 연동하기 시작해 수많은 가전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IoT 가전의 대표적인 예가 필립스 휴죠. 다시 돌아와 저희 회사 하이엔드 오디오가 설계 install하는 공간은 이런 홈 오토메이션이 기본인데요. 기기 작동에 익숙치 않은 여성 고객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영화를 보고 싶을 때 영화 버튼 하나만 클릭하면 조명이 꺼지고 암막 커튼이 닫히며 프로젝터, AV 프로세서, 앰프가 켜지고 AV 프로세서의 볼륨은 사용자가 설정해 놓은 75에 맞춰져 있고 영상 입력은 애플 TV, 넷플릭스로 딱 변환되어 있는 설정이 가능한 거죠.
여기에 새로운 홈 IoT 기술을 접목하면 외출했다 집에 들어왔을 때 집 전체에 조명이 켜지고 사용자가 설정해둔 온도에 맞춰 자동으로 난방 혹은 에어컨이 켜지게 합니다. 이제 리모트 시장은 통합 컨트롤을 넘어 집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진정한 홈 오토메이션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해외 홈시어터 연합회 CDI에서도 이를 적극 교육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이엔드 모델의 가격은 고가라 쉽게 접근하기 힘들죠. 또 세팅도 까다로워 주택 설계 단계부터 적용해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적용 사례가 그리 많지 않은 편입니다만 북미, 유럽에서는 시장이 점점 확대되고 있고 저희 회사가 선단의 홈 오토메이션 기술을 해외로부터 가져오려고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중가 시장에서는 20년 전 필립스 프론토가 시장을 장악했죠. 매력적인 제품들을 선보였고 인기를 끌었지만 당시 필립스 가전사업부가 극심한 적자를 겪고 있었기 때문에 가전사업부를 접으며 프론토도 자연히 사라지게 됩니다. 프론토가 사라진 무주공산의 시장을 차지한 것은 로지텍 하모니였습니다. 2004년 로지텍이 캐나다 하모니사를 인수한 이후 프론토보다 저렴하지만 성능은 밀리지 않는 가성비가 우수한 제품을 선보이면서 시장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2021년 로지텍은 선택과 집중을 위해 돈이 되지 않는 리모컨 사업부를 과감하게 접어버리죠. 이후 하모니를 잇는 제품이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IR, RF 줄이었던 학습 리모컨 기술이 스마트폰 시대가 오면서 블루투스, 와이파이로 확장되면서 제조의 난도, 어려움이 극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현재 쓰이고 있는 리모컨 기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리모컨에 쓰이고 있는 대표적인 기술은 IR, 적외선입니다. 시장의 리모컨 90% 이상이 IR 방식을 채용하고 있죠. 그런데 조작해야 하는 기기가 전동 커튼처럼 리모컨 수신부가 커튼이나 커튼 박스 등에 가려져 인식이 잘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죠. 이때 많이 쓰이는 방식이 Radio Frequency, RF 주파수 방식입니다. RF 주파수 방식은 기기를 향하지 않고 리모컨을 눌러도 작동이 되죠. 그래서 전동 스크린, 전동 커튼, 전동 블라인드 같은 제품에 RF 방식을 많이 채용합니다. 하지만 RF는 주파수 간섭 등 번거로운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블루투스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애플 TV, 구글 TV 등의 셋톱박스가 블루투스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통합 리모컨은 블루투스가 필수지만 안타깝게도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파이입니다. IoT를 지원하는 모델들이 이를 지원하죠. IoT도 회사마다 지원하는 플랫폼이 달라 애먹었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의 SmartThings, LG의 ThinQ는 자사 제품만 지원합니다. 홈 IoT는 와이파이를 지나 지그비를 거쳐 매터라는 새로운 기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각 기업이 지원하는 독자 규격을 쓰지 않고 매터 지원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학습 리모컨을 구매할 때 매터 지원 여부가 아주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학습 리모컨을 구매하실 때에는 해당 제품이 IR, RF, 블루투스, 매터 어떤 방식을 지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BECSY가 어떤 브랜드인지 설명해보죠. 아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BECSY는 모기업 바이텔이 내놓은 학습 리모컨의 브랜드명입니다. 바이텔은 1992년 창업해 우리가 흔히 포스라고 부르는 결제 단말기를 제조하고 주로 수출을 통해 성장해온 기업입니다. 바이텔은 포스 기기라는 특성상 B2B 중심이었는데 포스 기기에서 어느 정도 입지를 다졌으니 사세를 확장하기 위해 B2C 사업으로 진출하고자 했는데 가만 보니 학습 리모컨이 자신들이 제조하던 포스와 제품 형태와 결제라는 목적만 다르지 하드웨어는 거의 유사하다는 점을 발견한 겁니다. 또 때마침 로지텍이라는 시장의 거물이 사라지며 리모컨 시장이 무주공산이 된 것도 한몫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리모컨 시장 진출을 결단, 그렇게 선보인 학습 리모컨 브랜드가 바로 BECSY인 것이죠. BECSY는 그간 아마존을 비롯한 해외에서만 판매해왔고 전시회도 CEDIA, ISE 같은 해외 쇼에만 집중했습니다만 이번 하피티비 영상을 기점으로 국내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BECSY 학습 리모컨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죠. 국내 기업 BECSY가 선보이는 리모컨 라인업은 총 3종입니다. UC100, UC200, UC500인데 세 제품의 기본 스펙과 기능은 거의 동일하며 디자인, 버튼, 배터리, 무선 충전 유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리뷰는 세 가지 모델 중 가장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UC200을 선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BECSY UC200 본격적으로 살펴봅니다. UC200 스펙을 보죠. UC200은 리모트 기술로 IR 그리고 블루투스를 지원합니다. 블루투스를 지원한 학습 리모컨이 그리 많지 않은데 이건 반가운 기능이죠. 배터리 용량은 2000mAh이고 입력 포트로 USB-C를 지원, 이를 통해 충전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반가운 건 무선 충전 기능인데 그냥 무선 충전기 위에 올려놔도 되지만 맥세이프도 지원해 특히 아이폰 사용자는 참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리모컨 특성상 배터리 소비량이 크지 않아 충전할 일이 드물기는 합니다. 사이즈는 디자인 편에서 자세히 언급하겠습니다. 이제 UC200 디자인을 보죠. 박스부터 개봉해보죠. 박스 전면에는 UC200 이렇게 써 있습니다. 뒷면에는 스펙이 표기되어 있고요. 박스를 열면 리모컨 본체가 나오네요. 기기를 꺼내면 아래에는 USB-C 충전 케이블과 한글 매뉴얼이 있습니다. 동봉된 USB-C 충전 케이블은 길이가 짧아 마음에 들고 단자부도 견고하게 느껴집니다. 매뉴얼을 세팅할 때 참고하면 좋으니 사용자는 반드시 찬찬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보죠. 전면에는 2.4인치 터치 LCD 디스플레이가 위치하고 1열에는 가장 많이 쓰는 전원 버튼, 홈 버튼, 뮤트 버튼이 위치합니다. 좌측에는 볼륨 버튼, 우측에는 채널 버튼이 위치하고 OK 버튼을 중심으로 방향키, 메뉴, 기능 버튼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버튼 구조가 최근 OTT에선 기본이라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최근 시장에는 풀터치 디스플레이 리모컨이 많이 나옵니다만 리모컨의 기본 기능은 물리 버튼으로 지원되는 것이 훨씬, 훨씬 편합니다. 디스플레이 상에 다 넣을 수 있는 기능이지만 이렇게 자주 쓰는 키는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것이 훨씬 사용하기 편합니다. UC200이 매력적인 건 사이즈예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디자인이라 그립감이 탁월하고 버튼 누르기도 쉽습니다. 조작성과 그립감은 합격점 주겠습니다. 제품 아래에는 충전 및 PC sync를 위한 USB-C 단자가 위치하고 맥세이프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하피TV가 엄선한 오디오 홈시어터 제품을 하피티비몰에서 만나보세요. UC200은 워낙 기능이 많기 때문에 우선 장점과 단점을 예습한 다음 실제 리뷰로 들어가겠습니다. BECSY UC200의 장점 첫째, 정식 AS. 학습 리모컨이 AS할 경우가 없을 것 같지만 업데이트하다 보면 소위 뻥난다고 이야기하죠. 벽돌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정식 수입업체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로지텍 하모니 같은 제품 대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로 구매하셔서 나중에 AS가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BECSY는 국내 기업이기 때문에 빠른 AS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 블루투스 방식 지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TV, 안드로이드 셋톱의 블루투스 리모컨을 지원합니다. 최근 인기 있는 TCL TV도 안드로이드 OS 기반의 블루투스 리모컨을 써요. 셋째, HTPC 무선 키보드 마우스 지원. UC200은 PC와 pairing을 통해 무선 키보드, 무선 마우스 기능을 지원합니다. 반응이 조금 느린 것이 흠이지만 음악, 영화 재생 시 조작은 무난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에어컨 지원. 기존 학습 리모컨 사용하신 분들은 이상하게도 삼성과 LG 에어컨이 학습이 잘 되지 않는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UC200은 잘 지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단점을 보죠. 첫째, 아쉬운 UI. UI가 아름다운 편은 아닙니다. 이후 업데이트를 통해 점점 나아지겠습니다만 뛰어난 기능에 비해 이는 아쉬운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둘째, 불편한 PC 백업. 앱 UI와 궤를 같이 하는 부분이라 하겠는데요. 업데이트와 백업 기능을 담당하는 PC 앱이 윈도우즈만을 지원하고 아직 맥은 지원하지 못합니다. 또한 아직 한글도 지원하지 못하고 현재 영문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앱에 쓰인 백업과 restore라는 용어도 업로드, 다운로드가 어떤 것인지 헷갈리기 쉽죠. 이런 부분은 한글 지원과 더불어 빠른 업데이트로 개선해 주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UC200을 직접 사용하면서 이야기해보죠. UC200은 학습 리모컨이지만 리모컨 내 저장된 preset이 5000종에 이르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기는 이 preset을 가져와 사용하시면 됩니다. 홈 버튼을 짧게 누르면 첫 페이지가 나오고요. 페이지를 넘기면 저장되어 있는 기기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기를 누르면 기기에 저장된 기능 버튼들이 나타납니다. TV의 경우에는 채널, 인풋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겨보면 이건 preset에 저장되어 있는 기본 기능 버튼들이고요. Edit에서 필요 없는 것은 삭제하고 원하는 버튼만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능 버튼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을 때에도 아래 물리 버튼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채널 버튼, 가운데에는 주로 OTT에서 많이 쓰이는 기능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 기본 설정 메뉴에 진입하는데요. 한 번에 시스템을 순서대로 켜고 끌 수 있는 매크로 기능, 매크로 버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거나 현재 데이터를 PC로 백업하거나 기기 DB를 추가로 다운로드하는 것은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섹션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데이터베이스 다운로드, 그리고 단일 기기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고 백업할 것인지를 묻는 기능들이 여기에 위치합니다. 이 기능은 리모컨 단독으로는 사용하지 못하고요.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USB-C 케이블로 PC와 연결한 상태여야 사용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기능 몇 가지만 테스트해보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셋톱박스는 홈 버튼을 길게 눌러 기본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기기 추가, OTT BT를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아마존 Fire TV, 엔비디아 Shield TV, 애플 TV, 구글 크롬캐스트, 그리고 샤오미의 미박스까지 현재 판매되는 거의 모든 제품을 지원하는데요. 이 중 애플 TV를 예시로 설명하면 애플 TV를 눌러주면 이름 기기명을 바꿔줄 수 있고요. OK를 눌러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짧게 눌러 홈 화면으로 돌아오면 애플 TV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애플 TV를 눌러주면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실제 애플 TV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리모컨 및 기기 블루투스로 들어가면 UC200을 페어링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UC200을 애플 TV 리모컨으로 바로 쓸 수 있는 겁니다. PC의 무선 키보드, 무선 마우스로 사용하고자 할 때에도 블루투스로 페어링하게 되는데요. 이때에도 홈 버튼을 길게 눌러 기본 설정, 기기 추가, OTT BT로 들어간 다음 이 페이지에 키보드를 눌러주면 됩니다. 무선 키보드를 저장하겠습니다. 홈 버튼을 짧게 눌러 홈 화면으로 돌아오면 이렇게 키보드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를 눌러 PC나 맥과 페어링해주면 끝납니다. 심지어 아이패드와도 페어링이 돼요. 페어링을 마치면 이렇게 마우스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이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는 영역입니다. 화면을 터치해 마우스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래에 있는 방향 물리 버튼을 이용해도 됩니다. 왼쪽 버튼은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위아래 버튼은 휠 버튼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무선 키보드를 사용하고자 할 때에는 채널 버튼을 누르면 터치 키보드로 전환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채널 버튼을 누르면 마우스로 전환됩니다. 반응 속도도 비교적 쾌적한 편이나 일반 키보드나 마우스와 비교하면 약간의 렉이 느껴집니다. 따라서 영화, 음악 재생용으로 사용하셔야지 게임용으로는 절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사무실은 냉난방기 모두 LG전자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만 그런가요? 리모컨을 사용하려고 하면 할 때마다 보이지 않아요. 이때 UC200으로 쓰면 편리하죠. 에어컨을 추가하고자 하실 때에는 홈 버튼을 길게 눌러 기기 설정, 기기 추가, 에어컨으로 들어간 다음 해당 브랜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저희가 LG전자 제품을 사용 중이라 LG를 선택하면 이렇게 코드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요. 버튼이 호환되는 코드 세트를 찾아 OK 버튼으로 저장합니다. 제가 최근 TV와 사운드바를 리뷰하면서 제품 테스트할 때 거의 10종에 가까운 리모컨을 가져다 놓고 리뷰했는데 UC200이 있으니까 한 대로 모든 기기를 조작할 수 있어서 무척이나 편리했습니다. 저희가 현재 리뷰 중인 삼성, LG, TCL TV 모두 잘 됩니다만 TCL의 경우 안드로이드 TV로 잡히는데 화면에 나온 기능이 볼륨, 채널 정도로 너무 적고 아래 전원 버튼도 호환되지 않아요. 이 점은 BECSY가 어서 빨리 업데이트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상 BECSY의 학습 리모컨 UC200을 살펴봤습니다. UC200은 UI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기능적으로는 충실한 학습 리모컨이라 하겠습니다. 특히 국산 브랜드이기 때문에 발빠른 AS가 장점이라 할 수 있죠. 다만 이런 학습 리모컨의 단점은 로지텍 사례와 같이 회사가 사업을 철수하거나 사라지면 후속 지원을 기대할 수 없다는 점인데요. 부디 BECSY는 오래 살아남아 한국 유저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파트너가 되었으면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하피티비는 이후에도 다양한 학습 리모컨, 홈 오토메이션 시스템 리뷰를 준비 중에 있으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